안녕하세요, 허니들 히니입니다. 제가 오늘 되게 좀 급하게 앞머리 붙임머리 예약을 하고 왔거든요. 진짜 즉흥적으로 당일로 찾아보고 당일로 온 거라서 뛰어오느라 조금 숨이 차는데, 아무튼 제가 여름에 특히나 땀이 좀 많은 편이라서 앞머리가 벌써부터 이렇게 좀 젖는 그런 느낌도 나고 곱슬기가 심해서 앞머리가 되게 휜단 말이에요. 요래조래 좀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냥 아예 여름이 오기 전에 앞머리를 붙일까 생각을 하고 한번 와봤습니다.
앞머리 같은 경우는 붙여놓고 나면 가르마 변경 안 돼요. 그래서 지금 원하는 대로 타고 시작을 하시거나 잡으셔야 할 것 같은데
네. 이쪽으로 이렇게 탈 수 있나요?
해드려볼게요. 근데 기존 가르마를 유지해 주시는 게 더 자연스럽기는 해서.
네. 땀 나가지고.
덥죠? 에어컨 켜놓긴 했어요.
네.
권해드리는 거는 이제 요 정도 가르마 권해드리긴 하고요. 다른 방향 원하시면 지금 다른 쪽으로 타셔도 돼요.
조금 미약스럽게 말씀을 좀 드려봤는데
앞머리는 지금 면적이 좀 많아요.
네.
이거는 비용 추가 나오실 것 같은데 뒤로 누워서 할 거여서
네. 이건 얼마 정도 걸리나요, 시간이?
시간 30분 정도 소요하실 거예요.
유지 기간은 어느 정도 돼요?
유지기간 한 달 반에서 2달 정도 유지하실 수 있고요. 2달 후에는 싹 떼고 새로 교체해 주시면 돼요.
붙이면 앞머리 기장이 어느 정도로 되는 거예요?
앞머리 하시면 턱선에서 쇄골 정도까지 올 거고 커트 원하시면 이따 커트 살짝 해드릴게요. 유튜버 하신 지는 오래되셨어요?
4년?
헉, 오래됐다.
뷰티 위주로 하는데 이렇게 헤어 컨텐츠 하면 좋아하시더라고요.
궁금한 게 있으니까 또 맞아요.
네, 그리고 또 유튜브에 앞머리 붙임머리가 많이 없어서.
맞아요.
<laughs>
땡기거나 하는 데는 없죠.
네. 머리 감고 이런 건 어떻게?
똑같이 평소 감으시던 대로 감으시면 되고, 감고 나서 가르마만 지금 처음 탔던 대로 유지해 주시면 돼요. 빗질 방법, 이제 뿌리 꼭 잡고 해주시는 거, 그거만 유의해 주시면은 평소 똑같이 관리해 주시면 돼요.
누워서 찍으니까 얼굴이 너무 웃긴 것 같아요. <laughs> 유튜브 많이 보세요, 평소에?
<laughs> 엄청 봐요. <laughs> 3, 4시간 이상 보는 것 같아요. 막 쇼츠, 네, 쇼츠가 진짜 앉은 자리에서 그냥 2시간 보고.
그쵸, 쇼츠.
<laughs>
그럼 주로 어떤 유튜브 많이 보세요?
저는 골프를 해가지고 골프를 좀 많이 보기는 하는데, 골프 쪽 보고 뷰티도 좀 보긴 봐요.
우와, 우와.
<laughs> 화장하는 거, 그 중국인들 막 이렇게 바뀌는 거 있죠.
<laughs> 아, 네.
그런 것도 한번 보니까 계속 그런 게 또 뜨더라고요. 뭐라고 치면 나와요?
네.
저는 히니라고 치면 나오는데 네, 제가 이따 알려드릴게요.
히니. 아, 네네. <laughs>
<laughs> 저는 남자친구도 유튜브를 해가지고 남친구는 패션을 해서 <laughs> 네, 근데 제가 앞머리 없는 걸 좋아해서 오늘 붙이러 간다니까 되게 좋아했어요.
오, 잘 어울린다. 둘이 패션 뷰티면은 남자들은 그래요. 앞머리 있는 것보다 없애서 이렇게 이마 보이는 느낌, 그러니까 훨씬 여성스럽거든요.
그쵸?
그래서 그 느낌 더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. 앞머리가 있으면 사실 귀엽기는 한데 여성스러운 거는 앞머리 없는 게 훨씬 여성스럽고 좀 예쁜 여신 느낌?
네. 음. 음.
<laughs> 동영상도 엄청 예뻐요. 그러니까 손님이 오자마자 인형이 들어왔다고. <laughs>
보통 연령층이 다양하게 오시나요?
네, 너무 다양해요. 중학생 손님들도 계시고 아까 오전에는 한 60대 분이셨던 것 같은데.
<gasps> 우와. 다들 진짜 관리를 잘 하시네요.
맞아요. 여자는 죽을 때까지 꾸며야 된다고.
네. <laughs>
그래도 20, 30대가 제일 많지만 중학생 손님이 최근에 좀 많아져서 좀 신기했어요.
음. 그 고등학교 때인가 처음 붙임머리 한 이후로 저 처음 해보는데
얼마 만에 한 거예요? 그럼 작년?
저
<laughs> 조금 다 됐는데 한번 영상 한번 볼까요?
우와! 우와! 낯선 느낌이에요. 아, 그럼 만약에 숱이 적으신 분들은 더 빨리 끝나요?
더 빨라요. 15분 안에도 끝나시는 경우도 있어요.
우와. 저는 완전 숱 꽉 찬 풀뱅이죠.
많아, 꽉, 꽉 차가지고 꽉 차게 30분 채웠어요.
음. <laughs> 머리가 근데 염색 되신 분들도 다 되는 건가요?
<laughs> 네, 색깔 다양하게 있고 색깔도 또 믹스해가지고 색깔 다 맞춰드려서 탈색 칼라 된 것도 다 돼요.
음.
염색도 해도 되는 모발이어서 염색해도 되고 대신 톤 다운 정도.
우와.
그래서 검정이나 흑갈색, 뿌리 염색 이런 거는 다 상관없이 편하게 하셔도 되고요.
아. 음.
밝게도 되긴 돼요. 근데 이제 내 머리랑 다르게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잘 권해드리진 않지만 밝게도 할 수 있고 탈색도 사실 되긴 돼요.
네. 아, 그쵸. 음.
근데 잘 권해드리진 않고.
손이 아프실 것 같아요. 맨날 따다 보니까. <laughs>
한 15년 차에는 너무 아팠는데 이제 지나니까 괜찮아요.
네. 우와.
<laughs> 그전에는 내가 지문이 있나 싶을 정도로.
<laughs> 그니까요.
편한 데 없으시죠?
네, 하나도. 네.
빗질은 뿌리 꼭 잡고 밑에만 해주셔야 돼요.
아.
길이는
오. 대박.
살짝 바깥으로 말아서 연결시켜 드릴게요.
네.
이 위에 부분은 다른 거 보이지 말라고 덮어놓은 최소한의 가릴머리예요.
네.
요거 보이지 말라고 남겨놓은 부분인데 이거는 이렇게 내려놓으면 경계지니까 내려오지 않게 옆으로 넘어갈 수 있게끔 손질해 주시면 돼요.
음. 어.
손질하실 때 제품 살짝 발라서 연결시켜 주셔도 되고요. 바르는 건 남자용 하드 왁스, 뿌리 빼고 중간 아래만 조금만 발라주셔도 돼요.
음. 음.
앞으로 쏟아지지만 않게끔.
뿌리 안 잡고 빗으면 빠지는 건가요?
빠지거나 내 머리 뜯길 수 있어서 꼭 뿌리는 잡고 해주셔야 돼요.
네. 오, 진짜 자연스럽다. 언니들 진짜 진짜 자연스럽죠? 어떻게 30분 만에 앞머리가 이렇게 길어질 수가 있지? 이렇게 좋은 걸 알았다면 제가 진작에 진작에 했을 텐데 생각보다 제가 앞머리 없는 게 또 이미지가 확 달라지는 게 너무 만족스럽고 정수리를 이렇게 정말 가까이 들여다보면은 당연히 여기 이렇게 딴 게 보이는데 위에 이렇게 덮을 수 있는 머리도 다 남겨주셔가지고 남들은 절대 모를 만한 그런 자연스러움이고 너무 만족스러워서 평소에 이렇게 앞머리 한번 길러보고 싶었던 분들에게 완전 진짜 추천!